자, 하나 탔잖아. 쌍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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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많다니. 오! 우와, 큰일 났다. 음, 비 너무 많이 오는데요. 이거 어떻게 가냐. 아, 바람 겁나 부네요. 어, 배 들어왔어요. 구월 일일 쭈꾸미 촬영합니다. 비 쏟아져요. 아, 안녕하세요. 저예요. 시작됐어요. 구월 일일. 자, 오늘 쭈꾸미 금어기 해제날 파이팅 해봅시다. 자, 오늘 첫 번째 단걸 에기는 키우라 네로 민방위 하고, 그리고 가지줄에는 핑크 육십 에스 핑크. 오늘도 귀신채비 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자. 잘 나온다? 여기 지금 막 나오네요. 이거 뭐야? 응? 내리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나와? 음, 자, 이십오 년, 이십오 년 구월 일일 첫 쭈꾸미입니다. 아, 역시 구월 일일답게 잘 나와요, 잘 나와. 아, 좋다, 좋다. 오늘은 사실 대한민국 낚시인의 어떻게 보면 축제, 축제. 일 년을 기다려온 쭈꾸미 금어기 해제날. 아마 오늘 어마무시하게 배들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지금 저희가 출항한 곳은 이제 영목항, 영목항에서 이제 청목항 타고 나왔는데, 지금 낚시하는 곳은 청목항, 청목항? 영목항 바로 다리 밑이에요. 다리 밑에서 하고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배들이 별로 없어요. 저쪽 가면 이제 배들이 무지하게 몰려 있겠죠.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 어, 뭐 포인트적인 한정도 있을 거고, 어, 오늘보다는 차라리 내일이 더 낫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야, 너, 야, 너, 야, 너. 이렇게 구멍에다가 못 집어넣지 나는 왜? 아, 여기 잘 안 들어가. <laughs> 여기다 잘 못 넣어. 아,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아유, 이제 좀 붙네. 어이, 갑자기 잘 붙는데? 아, 아이씨, 가보지네. 아, 그래. 쭈꾸미가 이렇게 너 넣자마자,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미쳤어, 미쳤어, 이거 뭐야, 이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얘 진짜 안 들어가네. <laughs> 음, 예, 확실히 구월 일일 답게 그냥 찍으면 나와요, 찍으면 나와. 음, 잘 나오네요. 조금 아쉬운 게 날씨가.
야, 진짜 작은 애들 진짜 많다. 와, 엄청 나오는데? 갑자기? 야, 뭐 바닥만 찍으면 나오네. 아이씨, 옷 입어야겠다, 씨. 와, 비 잘 온다. 와, 죽이네요. 야, 구월 일일 억수같이 쏟아지는 이 비. 어우, 좋다. 야, 수중전 얼, 얼마만이야 이거 수중전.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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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비가 막 와도 내리고 와도 내리고 비가 막 와도 잡히고. 지금 하고 있는 곳은 어, 용목대교 바로 바깥쪽이에요. 어이구야, 좋다. 쌍거리, 올해 첫 쌍거리다. <laughs> 짠. 잘 나온다. 이쪽 포인트로 지금, 아, 내일 출 사이. 아, 올해 보령 주꾸미 정말 많네요. 어제하고 그저께하고 이제 갑오징어 하면서 느끼긴 했지만, 야, 오늘 막상 이렇게 딱 오픈을 해보니까 너무 많이 나와요. 이제 해가 뜨면서 어, 조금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 하나 둘 셋 넷. 오늘 그날이에요. 오늘이 뭐라고 참 일 년을 기다린 날이잖아. 그죠? 이제 날 밝으면서 라이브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조그만 거 <laughs> 귀엽다, 귀여워. 봉돌 지금 십이 호 쓰고 있어요. 바람 많이 불어갖고 그렇게 많이 밀릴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밀리지는 않아요. 에기는 지금 고추장 쓰고 있습니다. 고추장, 네로 고추장 쓰고 있어요. 날이 밝기 전에 지금 고추장의 반응이 상당히 좋고, 좋아요. 이따 날이 밝으면 어, 이제 레이저로 바꿔서 또 한번 쭈꾸미 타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생각보다 괜찮아요. 걱정 많이 했는데 정말 정말 걱정 많이 했거든. 오늘 비바람 비바람 예, 비바람 비바람이 어, 예보돼 있어 갖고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아요. 어머나, 갑이네. 아, 어, 싸지마, 싸지마, 싸지마. 미안해. 막, 막, 막 미, 미치겠지 않아요? 막? 잘 나와요. 보, 보시면 알잖아. 어, 그럼요. 귀신채비. 쭈꾸미는 귀신채비. 예, 오늘 기부할 거예요. 전부 다. 어, 잘 나온다, 진짜. 정말 잘 나온다. 어머나, 이거 뭐야? 아, 자, 라방 키고, 라방 키고 첫 쌍거리예요.
삼백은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채비는 귀신채비 써야죠. 정말 정말 잘 나오죠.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어. <laughs> 너무 잘 나와서. 오늘 막 오백 개, 육백 개, 칠백 개 뭐 그런 얘기들 뭐 많을 거예요 아마. 때릴까? 나오는 빈도수 보면은 가지가 확실히 많죠. 근데 잘 나온다. 어우 진짜 와, 뭐 애들 막 버, 버글버글 한가 봐 밑에서. 이거 봐. 야, 야, 쌍거리, 쌍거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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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쌍거리. 나도 또 쌍거리. <laughs> 지금 뭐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실력 차이가 없, 그냥 누가, 누가 빨리 갈무리하고 이런 것들 누가 빨리 하느냐 그거예요, 그거. 뭐 기술 들어갈 게 없죠 지금. 뭐 그냥 아이고 씨 빠졌네. 그냥 나오니까. 이거 봐봐요. 그냥 나오잖아 그냥. 챔질 세게 할 필요도 없어. 난 저는 챔 저는 어깨가 아파갖고 챔질을 세게 못 하는데 챔질도 세게 안 해도 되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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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나온다. 어 맞아요. 맞아요. 대충 집어넣으면 어머나 귀엽다. 겁나 귀엽. 아이고, 겁나 귀엽죠. 자, <laughs> 겁나 조그마지. 자, 오늘 백 마리째입니다. 애기는 키우라 네로 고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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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 최고야. 고추장, 고추장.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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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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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우와, 야, 야, 이거는, <gasps> 야, 이거는 사이즈 봐봐. 와, 이건, 이건 크죠? 어우, 얘도 사이즈 좋다. 잘 나오죠? 어, 비봐. 와, 비가 그냥. 네, 영목항 청광호. 히트. 한번 쿨러에다 넣었대요. 쿨러에다가 넣으래. 빗물이 들어가니까 애들이 죽는 거 봐. 죽나 봐요. 어, 어, 아우, 아파. 히트. 어, 비가 아파. 비가 때려. 비가 때려. 어, 아파, 씨. 여러분들 빗소리 듣기 좋죠? 이 비가 아파요, 저는. 어, 이제 비가 좀, 우와, 어, 개 시원해. 겁나 시원하다. 어, 토요일날 와서 잡을 거야. 야야야야. <laughs> 어, 어, 씨. 빈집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트. 어머나. 야. 자, 여러분들, 이게, 이게 쭈갑낚시예요, 쭈갑낚시. 한쪽에 쭈꾸미, 한쪽에 갑오징어. 이게 쭈갑낚시. 오늘은 뭐 운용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바닥 찍고 그냥 있으면은 지가 그냥 타 있어요. 뭐 콩콩콩, 뭐 질질질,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히트. 어머나 쌍거리네. 봤죠? 쌍거리. 여기, 여기는 지금 요주리 고추장 달았고, 여기는 네로 고추장, 키우라 네로 고추장. 제, 근데 맞아, 맞아. 제 채널은 왜 좋아요를 안 눌러요, 여러분들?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안 좋아도 한번 눌러주면 안 돼요?
여덟 시 오 분 백육십사. 우와, 큰 줄 알았더니 갑오징어네. 젠장할, 넌 가라. 오! <laughs> 어, 깜짝이야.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어이씨, 나 왜 이렇게 놀란 거야. 어이씨. 개네, 개, 개. 오. 야, 나한테 왜 그래. 우와, 햇빛이 쨍 뜨니까 햇빛이 겁나 뜨거워. 어. 와, 씨, 난리네, 난리. 와. <laughs> 히트. 저 재고 풀, 아이고, 씨, 재고 풀리면. 그러니까 너무 깊어. 에, 근데 너무 깊어요. 선장님이 저짝 좀 낮은 데로 간대요. 자, 이제 안 내립니다. 태풍 오는 것 같아. 와, 비 온다. 어, 영화 같아요? 아, 야, 좋다. 오, 어우, 아파. 여러분들은 좋겠어요. 빗소리 듣기 좋아서. 비가 많이 오네. 어이구, 어이구, 좋다. 비 안 온다, 이제 또. <laughs> 이제 히트. 키우라 네로 고추장 백구십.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백구십이. 히트. 잘 온다, 진짜 잘 온다. 전동번개 치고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더운 건 없어요. 더운 건 없는데 좀 무서워. 우와! 우와! 음, 지나가는 소나기면은 정말 다행이죠. 네, 백구십칠. 우와, 이건 뭐야? 씨. <laughs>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히트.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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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메, 쌍거리네, 쌍거리. 야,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쌍거리가 나와요, 쌍거리. 아, 안 보여요? 히트. 히트. 아니, 이 와중에 쭈꾸미는 또 계속 나와. 쭈꾸미라도 안 나오면은 핑계대고 저짝 가고 들어가 있기라도 하지. 잘 온다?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이, 또 비 안 온다 또. 아, 어휴, 어, 잘 올라와요. 이봐요, 잘 올라오잖아요. 영목항에서 나왔습니다. 저희는 영목항 최고의 선사 청광호. 어, 비 또 와, 또, 또 온다, 또 온다, 씨.
히트. 네, 이것까지 해서 이백십구. 여기 비 그쳤으면 좋겠어요. 히트. 에기는 키우라, 키우라 누투, 누두 고추장, 키우라 네로, 키우라 네로 고추장. 그러니까요, 비가 안 도와주네요. 아, 어, 이게 자꾸, 아, 제가 어깨가 너무 아파서 챔질을 못하니까 오늘 지금 한 삼, 한 삼십 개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지금 챔질을 지금 깔짝 챔질밖에 못해갖고. 아따, 천둥치고 난리 났다. 아이, 감사합니다. 습기 없어짐. 히트. 저 이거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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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가지에 많이 나오고 있고요. 봉돌 십이 호 쓰고 있습니다. 성공. 어머나, 히트네. 아따고 아파 아파 아파. 아야야. 야, 비 너무 많이 온다. 그런데도 잡히는 놈들은 뭐니? 어머나, 씨. 아니, 이 와중에 이거 해봐. 와, 비 잘 온다. 히트. 쭈꾸미는 고추장. 히트. 우와, 커커커커커커커. 어우, 이게, 이것이 쌍거리. 요것이 쌍거리. 어우, 잡는 거 지겹다. 광고 보고 가시죠. 자, 키우라 네로 에기 시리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쭈꾸미 낚시의 명불허전 일 번 레드헤드. 야, 이거 하나만 끝나요. 자, 두 번째 수박. 다음 세 번째 닭새우. 얘는 왜 이름이 닭새우인지 모르겠어. 다음 네 번째 에이제이 칼라의 아징. 다섯 번째 핑크. 여섯 번째 용치놀래기. 일곱 번째 국방부. 여덟 번째 비었어 비었어 비었어. 아홉 번째 민방위. 민방위하고 국방부하고 이 사이가 어. 자, 키우라 네로에기 시리즈. 저렴한 가격이지만 아주 훌륭한 퀄리티.
찌기네. 이거 민방이 잘 먹어, 잘 먹어. 히트. 잘 나온다. 정말 잘 나와요. 미친 듯이 나옵니다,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히트. 지금 보면 챔질이 이상하잖아요. 왼쪽 어깨가 많이 안, 아파갖고 챔질도, 챔질도 못하고 삼백, 삼백이십 하나. 지금 여기가 아파갖고 챔질을 잘 못해요, 지금. 그래서 지금 한, 한 삼, 사십 개 빼, 빠뜨려 먹었어요. 예. 히트. 어우, 또 쌍거리, 또 쌍거리, 쌍거리. 채비는 귀신 채비고요. 봉돌 지금 십사 호. 어, 로드는 이카세이브, 릴은 스틸에, 애, 에기는, 에기는 키우라 네로 고추장. 오늘은 고추장, 고추장 대박이에요. 고추장 대박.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봐주세요. 히트. 오늘은 저기 대천 보령 육아원에 오늘 잡은 거 다 갖다 줍니다. 오늘 다 기부할 거거든요. 어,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구월 일일 날 잡은 거는 전, 구월 일일 날 잡은 건 전부 다, 어, 기, 기부하기 때문에 이따 끝나고 기부하러 갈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늘은 많이 잡으라고 그냥, 어, 네가 그럴 수 있냐 뭐 그, 그러지, 그러지 마시고, 어, 오늘은 그냥, 어, 그냥 응원해 주세요. 아셨죠? 히트. 아침에 비 겁나 와갖고 죽는 줄 알았어요. 지금 이렇게 네 번째예요, 네 번째. 아, 이제 벗으니까 홀가분하네. 아, 위아래 다 벗었어. 단차는 아니 얼마큼 띄우고 하나가 아니고요. 채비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 직결채비 하듯이 똑같이 하면 돼요. 뭐 특별하게 뭐 띄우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바닥 닦고 그냥 싹싹 들어보고, 지금 주가 많기 때문에 바닥 닦고 싹싹 들어보면 누구나 다, 다 잡을 수 있어요. 이거 봐봐요. 바닥 닦고 싹싹 몇 번 들여다보면은 다 있다니까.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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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땅만 찍으면 나와요. 땅만 찍으면 나와. 네, 밥 먹었습니다. 아, 진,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 봐봐. 바닥 찍고 슬랙라인 딱 감고 라인 정렬 한번 해주고. 자, 하나. 봐, 탔잖아. <laughs> 이거 봐봐요. 탔잖아. 그냥, 그냥 이거 봐봐. 쌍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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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그냥 많다니까. 그냥 많다고, 그냥. 야, 일로 와, 씨. 살짝. 탔잖아, 이렇게.
다 있잖아요, 이렇게. 아니요, 직결이랑 가지줄이랑 느낌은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배는 흘러가요. 배가 여러분들이 그 까먹어? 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배는요, 우리는 갯바위, 갯바위에서 낚시하는 게 아니잖아. 배는 흘러간단 말이에요. 배는 흘러가기 때문에 쭈꾸미가, 쭈꾸미가 직결을 잡든지 가지를 잡든지 배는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초리대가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흘러간단 말이에요. 이러고 흘러가면 직결을 잡든 가지를 잡든 초리대는 이렇게 휘게 돼 있어요. 그게 직결, 그게 직결하고 가지줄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게. 그거를 뭐야 망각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배는 흐르고 있어요. 배는. 배는 흐르고 있다라는 걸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똑바로 버-, 버티칼로 딱 내려놓고 가두리 낚시하듯이 똑바로 내려놓고 여기서 깔짝깔짝 이렇게 낚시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배는 항상 흘러간단 말이에요. 직결을 얘가 잡고 있든지 가지줄을 잡고 있든지 가다가 잡아, 잡았기 때문에 내가 싹 들었을 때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직결 운영은 어떻게 하느냐, 가지줄 운영은 어, 직결 운영이랑 가지줄 운영이랑 서로 다르냐, 안 다르다, 안 다르다는 거죠. 나왔죠, 인천. 자, 지금 쓰고 있는 애기는, 어, 키우라 네로 고추장. 어, 하루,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고추장, 하루 종일 네로 고추장. 어야, 천둥 외쳐, 천둥. 아, 안 되는데 비 오지 마라. 저쪽 구름 이상하죠? 저 구찌 수박으로 바꿀 이유가 칠십사. 자, 애기 키우라 네로 고추장. 비가 또 한바탕 쏟아질 것 같습니다. 영화 한 장면 같아요? 폭풍전야 뭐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히트. 그래도 오늘은 그 얘기는 안 나오네. 누가 그러더라고. 노인과 바다라고. 키우라 네로 고추장 쓰고 있어요. 히트. 우와. 이야. 그렇지. 쌍거리네. 어, 쌍거리 봐봐요. 쌍거리. 어, 좋죠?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아, 또 비가 때려. 아, 아우, 따가워. 어. 히트. 와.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괜찮은데? 어, 오징어, 오징어 사이즈 봐봐. 히트. 어머나, 쌍거리네? <laughs> 어, 히트. 자, 요거는 키우라 네로 고추장 사백 마리.
히트. 오, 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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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오, 야, 야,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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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대가리 두 개. 히트. 사백이십일. 끝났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효자에기 키우라 네로 고추장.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보죠. 내, 내 발, 내 발이고, 이거 김장, 김장 비닐봉투, 김장 비닐봉투. 대전 보령육아원, 대전 보령육아원 저거 갖다 주고 오늘 빨리 일찍 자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 어, 오늘 사둘둘, 사둘둘. 낚시 끝.
아, 좋다.